바른 생각과 언어로 새로운 삶을 여는 기도. 유헵시바 목사. 성령님 환영합니다. 성령님, 믿는 자녀들의 기도가 마땅히 구할 바를 알고 구한 것을 받고 누리게 하소서. 바른 생각과 마음, 바른 언어를 주옵소서. 세상 사람들처럼 보이는 것만 보고 구하지 않게 하시고 보이지 않는 것을 믿음으로 보고 구하게 하소서. 믿는 자는 보이지 않는 것을 믿음으로 얻고 누리는 사람임을 믿습니다. 성령님, 제 생각을 새롭게 하시고 말을 새롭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새로운 언어로 새로운 세상이 열리게 하소서. 주님께서 주신 말씀을 성령님께서 가르치시고 인도하시는 대로 그 말씀을 말합니다. 나의 말로 세상이 변하고 듣는 자들의 삶도 새로워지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이 고백의 기도는 하나님에 대한 저희 믿음의 태도입니다. 주의 말씀으로 저를 빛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더 깊이 인도해 주시옵소서. 성령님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령 안에서 유헵시바 목사.